방송국 어떤 분이 오셨는지 모르겠지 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문재인 적폐 세력들에게 가장 선봉장에서 앞장서서 싸우시는 분들이 사실 저는 미디어 학과를 공부하고 있는 학도이기 때문에 사실상 방송국의 애국자분들이라 생각을 해요. 특별히 고영주 이사장님이 며칠 전에 국감 현장에서 저 쓰레기 같은 국회의원들에게 개같이 끌려다니면서 정말로 말 같지도 않는 비난들을 하시는 모습들을 보면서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그런데 비애국자들을 공격하는 거는 저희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당한 것들을 보시면서 아셨을 겁니다. 비리라고 얘기하는 것들은 저 인간들의 짜집기입니다. 거의 대부분이 공격하는 수단이 이념이에요. 근데 이 고영주 이사장님이 이념적으로 문재인을 공산주의자라고 얘기했다고 공격을 받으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 왜 문재인 대통령이 공산주의자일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나가시는 젊은 분들 중에서 제 이 얘기를 듣고 반박할 수 있는 분들은 이 옆자리에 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첫째, 국가보안법 폐지를 주장했습니다. 둘째, 전작권 환수, 연합사 해체를 주장했습니다. 셋째, 연방제 통일을 주장했고요. 넷째, 통진당, 한총련, 전교조를 비호했습니다. 다섯째, 북한 인권 결의안을 김정일에게 결재를 받아야 된다고 했습니다. 여섯 번째, 북한의 주적 표기를 반대했었고요. 일곱 번째, 자기가 집권할 시 북한을 우선적으로 방문할 것이라 얘기했습니다. 사드를 받아도 대북 제재를 반대했습니다. 개성공단, 금강산 관광 재개를 주장했고요. 천안함이 격침이 아니라 침몰이라고 주장했고요. 한일 군사정보 교류협정 체결에 반대를 해왔었습니다. 탄핵 기각이 되면 혁명밖에 없다고 주장했었고요. 부림 사건 관련자들과 평생 동지로 지금 살고 있고요. 미국의 패배 및 월남의 공산화에 대해서 희열을 느꼈다고 합니다. 국가보안법 폐지를 못한 것이 뼈아픈 일이라고 주장하는 인간이고요. NLL을 포기한 14선언이 감격적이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내란 선동 범죄자 이석기를 두 차례 가까이를 사면했던 인물입니다.
이러한 문재인이 공산주의자가 아니면 누가 공산주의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렇습니다. 이제는 이 문재인 적폐 세력들의 공격에만 저희가 방어에 급급하면 안 됩니다.
맞습니다.
저 문재인 세력, 그리고 지금 반미 시위를 하는 인간들이 제가 어제자 기사를 보니까요, 거의 대부분이 다 구통진당 의원들, 이 당원 새끼들이 또 이 트럼프 대통령 방한 반대 시위를 이끌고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는 방어에서만 끝나면 안 됩니다. 저들 세력들의 머리가 어딥니까? 바로 북한의 김정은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저희가 저 적폐 세력들의 머리를 잘라내는 일에 전적해야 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